예, 구글 어스를 실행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마우스가 움직이고 있는 이 마우스 가는 그것을 잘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구글 어스를 실행합니다. 네, 구글 어스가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 어스가 실행되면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이것을 그냥 치우겠습니다. 치우고 나면은 이렇게 지구본이 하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 방문지는 소 그림이 있는 곳을 향하여 왔습니다. 소 그림이 있는 곳을 향하여 왔는데, 아까도 살짝 한번 다른 거 보면서도 한번 본 사진입니다만은 하여간 소 그림들이 여러 곳에 그려져 있습니다. 먼저 주소를 이렇게 가져와서 구글 어스에서 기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우리는 계속해서 좀 구경하고 갈까요? 사진 소 그림들이 있죠. 역시 여기도 멀리 소 그림이 있습니다. 역시 소 그림이, 예, 이것은 마지막, 예, 소 그림이었습니다. 예, 주소를 우리는 기록한 것을 가서 구글 어스에서 실제로 다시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도 구글 어스에서 보고 만들어진 사진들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여기에 사우디 아라비아이고, 여기 홍해고, 홍해가 이제 사우디 어, 시나이 반도가 있는데 시나이 반도 오른쪽으로는 아카바만이고, 그리고 왼쪽은 수에즈만, 그 통해서 지중해로 연결하게 됩니다. 여기 이집트가 되고, 예, 여기가 수단이 됩니다. 이 지도를 확대 한번 해볼, 어, 더 줄여서 아프리카를 한번 볼까요? 이왕이면, 네, 아프리카. 여기 아프리카입니다. 예, 아프리카. 여기 홍해고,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예, 아카바만이고, 여기 수에즈 운하 지중해고, 지중해에서 이 수에즈 운하가 없다면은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여기 아, 아프리카 나 최남단 희망봉이 있는데 희망봉 돌아서 돌아서 이러고 와야 됩니다. 엄청나게 먼 해안길을 이용해야 되었습니다. 오늘 지금 소 그림이 있는 곳을 향하여 찾아가려고 주소를 써넣었습니다. 찾아가고 있습니다. 예, 찾아왔습니다. 찾아왔으며, 예, 소 그림 있는 거 보셨죠? 예, 아까 번에 이건 사우디 고고학회에서 보호 중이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역시 그거입니다. 사우디 고고학회에서 보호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뭔지. 예, 여기도 소 그림이 하나 있네요. 여기도 소 그림이 여기, 여기 놓여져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철저하게 소 우상신을 섬기고 있었다고 하는 증거가 확실합니다. 그것을 여기 와서 출애굽한 이후에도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저희들은 섬기고자 했던 것입니다. 뭐 이스라엘 백성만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여러분과 내 가운데서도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눈에 보이는 나의 신을 섬기려고 하는 경향이 많이 있죠. 여긴 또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주소를 새로 써봅니다. 다른 지역의 주소를 써봅니다. 어, 여기 금송아지 신을 섬기고 어떤 그것을 얘기하고 있네요. 좀 다른 곳에 있는 그림이네요. 이쪽인 줄 몰랐네요. 예, 예, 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네, 이러한 것을 우리는 보면서 정말 사우디 정부가 이 모든 정보들을 잘 보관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